오늘도 피타고라스, 음, 이 책 읽어드릴게요. 이 책의 내용 중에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불난 집에 부채질 하지 말라. <laughs> 오늘의 노트에는 불난 집에 부채질 하지 말라. 불난 집에 부채질 하지 말라. 이게 원투가 있어요, 이 책이. 음, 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마 근데 지금 읽으시면 갸우뚱한 데도 있을 수 있을 텐데 그런 장은 살짝 넘겨주세요. 음, 뭔 소린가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리고 아마 이 책도 아마 놔두시고 한 반년마다 한 번씩 읽어보시면 이 안에서 다른 것들이 또 느껴지실 거거든요. 특히 오쇼의 책들이 좀 그래서 그래요. 자, 우리가 이제 분노를 낼 때, 분노가 날 때, 화가 날 때, 분노가 이 가슴에서 막 물밀듯이 표출될 때, 보통은 그것을 표출하는 방식은, 분노는 표출하는 방식이 억압 또는 억압하거나 또는 표출하거나. 그러니까 이 분노가 여기서 생기면, 마음 안에서 막 분노가 생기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안 돼, 이렇게 참거나 또는 으악 이렇게 표출하거나, 둘 중에 대부분 하나를 사용을 하죠. 근데 이제 여기서는 분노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 분노를 사실은 표출하는 게 좋다고는 해요. 그냥 여기서 참는 거보다 더 좋은 건 표출하는 거라고 해요. 그냥 우리가 여기서 참으면 속병이 생기잖아요. 근데 안에서 표출을 해놓으면 그나마 이 밖에 있는 것들이 밖에서 밖으로 나가니까 그나마 표출을 해라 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표출을 이렇게 빵 하고 표출을 하면 나가 시원해지는 게 아니라 이 여기서 나오는 에너지를 누군가가 받아요. <laughs> 내 가까운 가족들이나 내 주변 사람들, 누군가가 그 에너지를 받아요. 전달, 뽑아서 받아요. 그럼 여기서 나는 끝이 나느냐. 저 사람이 받고 저 사람이 받은 에너지를 또 토스돼서 또 나한테 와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결국에 이 안에 있는 에너지를 표출하듯이 그냥 다른 데다가 쏴버리면 핑퐁공처럼 팅 튕겼다가 오는데, 중요한 건 이때 이 에너지가 점점 작아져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를 더해요. 여기서 팅 튕기면 플러스 일 해서 다시 나한테 빵 오고, 여기서 온 게 또 플러스 일 돼서 팅 해서 딴 데로 가고, 또 저기서 플러스 일 돼서 팡 오고, 결국에는 요만했던 분노가 점점 커지는 거야. 도대체 내가 이제 나중에는 그러잖아요. 화내고 있다 보면 뭐에서부터 지금 내가 화내고 있지? 화내고 있는 근본을 모른 채 화내고 있어요. 으악! 으악! 짜증나! 이렇다라는 거죠. 분노를 이제 표출하는 방식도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일단은 이 표출하는, 예, 표출하는 방식이 다양한 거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일단은 분노에 대한 표출은 타인에게 표출하면 안 돼요. <laughs> 내 에너지를 갖다가 다른 사람한테 빡 표출하면 안 돼요. 어, 그거는 결국에 뭐에서 그 에너지가 다시 내가 뿜어냈던 에너지가 그 사람을 통해서 다시 와요. 어떤 에너지를 있다면 산에 가서 아 하든지, 또는 이제 엊그저께 우리 연희사랑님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밖으로 뭔가 뿜어내고 싶다면 가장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게 박스 부시기, 으아 소리 지르기, 음, 탁탁탁탁 치기, 이런 방법들이 이제 내 스스로 그냥 공허한 어떤 공간에서 빵 나갈 수 있게끔 누구 하나 어떤 사람에게 내 에너지가 들어가지 않게 하는 방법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 이제 여기서는 표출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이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먼저 해드리는 거예요. 자, 표출과 억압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은 그냥 그대로를 바라보는 거. 어, 사실 그게 명상이죠. 나의 분노를 그대로 바라보는 거죠. 어디서부터 이것들이 왔는가. 그냥 분노가 일어나면 마음에서 그게 내가 자, 삼자라는 입장으로 일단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면, 아, 나 그거 안 된다니까. 아, 그 남의 일이야. 그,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그래도 들어는 보세요. 이게 저도 처음에는 그랬지만 여러분들이 호흡을 하고 계속 하시다 보면 이게 돼요. 어, 나중에는 이게 되기 때문에 일단은 들어보시고, 제가 부수적인 거 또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남의 얘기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 분노를 그냥 물건 바라보듯이 제삼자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분노라, 분노? 여기서 뭔가 우, 이, 이글이글 막 이렇게, 어, 되게 고통스러운 것들 또는 되게 참지 못한 것들이 가슴에서 일어난다라고 생각하면 이 마음들을, 이 느낌들을 컬러로 한번 표현을 해보는 게 무슨 색일까? 만약 이게 색깔이 있다면 무슨 색일까? 이게 만약 모양이 있다면 무슨 모양일까? 세모 모양일까? 네모 모양일까? 뾰족뾰족한 모양일까? 크기가 있다면 어떤 크기일까? 내가 이렇게 묘사를 한번 해보는 거야. 그대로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나는 지금, 나는 분노가 난다 이게 아니라 나는 지금 분노를 느끼고 있는 중이다 라고 자꾸 되뇌이면서 나는 지금 분노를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 중이야. 나는 지금 온몸으로 분노를 느끼고 있는 중이야. 보통은 어떻게 해요? 화나면 화나. 나 지금 화나. 나 짜증나. 나와 그 감정을 동일시야. 나는 짜증이야. 나는 분노야. 근데 이거를 나는 그거야가 아니라 나는 분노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나는 분노가 아닌 거잖아요. 나는 분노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나는 지금 온몸으로 분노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나와 분노를 동일시하지 않고 커트해주고 분리시키는 방법이거든요. 나 화나 죽겠어. 나 진짜 화나. 나 짜증나. 그러면서 보통 어떻게 해요? 짜증과 화를 나라고 생각하잖아요. 짜증이 나고 화가 나야. 동일시하잖아요. 보통 짜증 낼 때, 우리가 우울할 때, 나 우울해. 나는 우울이야. 나 짜증나. 나 짜증이야. 나 화가 나. 짜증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우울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나는 짜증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나는 분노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중이야. 항상 이렇게 분리시켜 주시면서 그 다음 해보는 거야. 나는 짜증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데 이 짜증이라는 것은 무슨 색깔이지? 짜증이라는 것이 모양이 있다면 무슨 모양이지? 짜증이라는 것이 크기가 있다면 무슨 크기일까? 짜증이라는 것을 나는 바라보고 있어. 짜증이라는 것을 나는 느끼고 있어. 계속 되뇌어주는 거예요. 느끼면 짜증. 그래서 이 몸에서 느껴지는 제가 감정을 감각으로 느끼는 연습 계속 하라고 그랬죠. 짜증이라는 것은 지금 나의 몸에 어떤 반응을 주고 있지? 짜증이라는 감정이 지금 나의 몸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있지? 짜증이라는 감정이 내 목에 긴장감을 서-, 주고 있어. 짜증이라는 감정이 이 가슴에 엄청 크게 자리 잡은 것 같아. 어, 짜증이라는 감정이 점점 부풀어 오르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짜증이라는 것을 약간 분리해서 몸을 그대로 느껴보는 거예요. 분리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짜증이 내가 아니라는 거. 짜증이라는 것을 내가 그냥 바라보는 거.
자, 이것을 분리하게 되는 거야. 이제 분노는요, 하나의 불이 되는 거예요. 불. 불이 나는. 근데 우리가 불은 어떻게 활활 타요? 불은 장작이 있어야 타요. 불은 장작이 있어야 탈 수 있어요. 근데 불이 났는데 태워 먹을 게 없으면 얘가 계속 타요, 안 타요? 우리 성냥도 쉽게 해놓고 얘가 태워 먹을 거 다 태워 먹으면 없어지잖아요. 더 이상 불이 크게도 안 일어나고 점점 점점 줄어들잖아요. 자, 분노가 불이라면 생각은 장작이에요. 이런 거죠. 하, 짜증나. 아, 너무 화가 나. 어, 저 사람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아, 저 사람은 어떻게 나한테 이런 소리를 하지? 나를 도대체 뭘로 봤길래? 생각을 넣어주면 넣어주면 넣어줄수록 장작을 계속 불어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불은 굉장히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그냥 분노라는 그 감정 그대로를 분리시켜 놓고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까 제가 알려드린 방식대로. 알려드린 방식대로. 그대로 바라보고 그대로 느껴보는 거예요. 분노라는 것을 감각으로 분리시켜서 어떤 물체의 형태로 분리시켜서. 그러면 장작이 공급되지 않으니까 조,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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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는 거예요. 이 연습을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막 변하게 되냐면, 분노라는 어떤 감각들 또는 감정들이요, 나를 슬프게 하는 존재가 안 돼요. 나를 화나게 하는 존재가 되지 않고 그냥 우리가 느꼈던 어떤 감정 중에서 새로운 감정이 되는 거야. 새로운 감각들이 되는 거야. 어, 맨날 맨날 이런 감각을 느끼다가 어머 오늘은 어, 이런 감각을 느끼고 있어. 어, 너무 새롭다. 도대체 이런 감각은 무슨 감각이야? 어, 이런 느낌은 도대체 무슨 느낌이지? 느낌으로 바라보고 감각으로 바라보게 되면 하나의 짜증이 아니라 설레임이 되는 거죠. 이제 새로운 게 되는 거예요. 어, 이런 느낌은 도대체 무슨 느낌이야? 어, 그동안 알 수 없는 새로운 느낌이 나한테 찾아왔어. 어, 세상에. 무슨 느낌이지? 어, 그동안과는 너무 다른데? 설레임이 되는 거죠. 연습을 계속 하다 보면. 불을 지피지 않으니까. 그냥 새로운 감각 중에 하나, 새로운 느낌 중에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불난집에 부채질 하자, 부, 부채질 하지 말라. 불은 좋은 거예요. 불 자체가 좋은 거예요. 불이 있어야 우리 열정도 솟고, 불이 있어야 먹고 살고 하잖아요. 불 자체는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불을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위험한 존재가 되기도 하고 우리 몸을 따스하게 해주는 존재이기도 하잖아요.
불난집에 부채질을 하면 더 커지잖아요. 그죠? 장작을 넣어주지 않으면 돼요. 장작을 넣어주지 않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한 줄이 너무 좋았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 분노에 대해서 이제 이런 연습을 하게 되면 분노에 대해서 화를 내지 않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정적인 감정을 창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부정적인 감정을 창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다 이 문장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새롭고 신선한 경험이 된다는 거고, 그냥 참, 창조적인 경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자, 언어는 끊임없이 변한다. 은유와 상징이 변화한다. 똑같은 단어가 전혀 다른 것을 의미하게 된다. 언어는 끊임없이 변한다. 은유와 상징이 변화한다. 똑같은 단어가 전혀 다른 것을 의미하게 된다. 우리가 생각하는 부정이 부정으로 바라보니까 부정한 거, 짜증을 짜증, 짜증이라고 생각하는, 짜증이라는 것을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나쁜 것, 못된 것 이렇게 생각하니까 짜증이 나오면 안 되는 거고 짜증이 있으면 안 되는 거지만, 짜증이라는 것을 이런 느낌으로 느껴보면 그냥 새로운 창조적인 것 중에 하나예요. 행운의 열쇠 중에 하나인 거예요. 우리 얘기 매일 하잖아요. 행운의 열쇠 중에 하나. 어? 새로운 감정을 오늘 또 느꼈어. 어? 이 행운의 열쇠인데? 뭐지? 도대체 왜 나는 이런 감정을 느낀 걸까? 어, 내 삶에 있어서 어떤 발전이 있길래 도대체 이런 새로운 느낌들이 느껴진 걸까? 행운의 열쇠가 된다는 거죠. 우리 매일 행운의 열쇠. 어, 점수님 이 책을 읽지 마시고요. 이 책을 읽는다고 <laughs> 편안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얘기가 이렇게 딱 와닿지 않아서. 차라리 옛날에 읽었던 책 중에서 리듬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리듬? 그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음. 여기 있는 내용들을 거의 바꿔서 얘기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어서 마음이 전혀 편안해지시지 않을 것 같고, 리듬 책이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리듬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그래서 요, 요 지금 내용들이 아, 나 좀 짜증이 잘 안 풀어져 그러면 예전에 많이 읽어드렸어요. 리듬이라는 책. 진짜 쉽게 풀어져서 얘 읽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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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몇, 이것도 몇 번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과의 이렇게 대화하는 요령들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자, 그래서 이런 방법들이 있지 않, 어려우면 풀어, 푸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가 박스 부시기, 신문지 찍기, 이렇게 감정을 모션으로 표출하는 방법들도 있어요. 모션으로 표출하는 거 또는 동영상 땡 눌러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화내는 걸 남한테 풀지 말고 핸드폰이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풀려요. 왜 그런지 알아요? 타인한테 얘기하면 그 에너지가 다시 나한테 오지만 핸드폰에서 얘기하면 얘기하고 끝나요. 그래서 얘기, 얘기 그 핸드폰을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왜 도대체? 왜 나한테만 이렇게 하는 건데? 도대체? 핸드폰을 그 사람의 사진을 붙여놔도 되고 그 사람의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그 핸드폰에 놔도 되고 아무도 없는 데서 그 사람한테 대고 얘기하세요. 눈 부리부리 뜨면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풀으셔도 돼요. 그렇게. 어. 이 방법들을 이제 노력을 하시되 사실 처음부터 되진 않잖아요. 그죠? 처음부터 이 방식이 안 돼요. 그래서 박스 부시기, 종이 찍기, 신문지 구기기, 어, 이렇게도 안 될 수가 있어. 그러면은 핸드폰에다가 동영상을 띵 눌러서 그 사람의 사진을 딱 열어놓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동영상으로 꼭 찍어요. 내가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봐요. 그럼 에너지가 나가고 팅 해서 핑퐁처럼 나한테 안 오니까 풀려요. 어, 풀려요. 얘기하는 거. 소리 지르면서 얘기하세요. 으악! 막 욕도 하고 다 얘기하세요. 이게, 이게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일단 그러면 일단 감정의 정리가 돼요. 얘기하면서 감정의 정리가 되고 어떤 식으로 대화할 것인지도 정리가 될 거예요. 대화를 해야지 싸움을 하면 안 되거든요. 싸움이 되잖아. 이 감정이 안, 이게 이렇게 안 내려가면. 그래서 먼저 감정 정리가 안 되니까 핸드폰에 싸대면서 욕하면서 다 얘기하세요. <laughs> 알겠죠? 짜자자자자자자 풀릴 때까지 얘기하세요. 저 사람하고 일단 얘기하죠. 딱 끊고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그거 그렇게 냅두지 말고 내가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가만히 들어요. 이렇게 요 영상 찍은 걸 들어요. 그래, 맞는 것 같아. 어, 그래, 맞는 것 같아. 아, 짜증나. 몇 번, 한 다섯 번 들어요. 그러면 이게 내가 들으면서 정리가 되거든요. 그래. 그러면서 좀 풀리기도 해요. 어, 풀리기도 돼요. 그래서 어떻게 내가 이것을 다시 이런 것들을 똑같이 경험하지 않으려면 내 이제 가까운 사람이면 대화 시도를 해볼 필요는 있잖아요.
어떻게 대화를 해볼지도 좀 생각이 들어지니까 요렇게 한번 꼭 녹음을 하세요. 그냥 얘기만 하면요, 뭔 소리 하는지도 몰라요. 내 얘기하면서 헛소리 하기도 하거든요. 화가 화를 불러오거든. 아, 내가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아, 얘기, 생각해, 막 얘기하다 보면 지금 일이 아니라 옛날 일을 끄집고 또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막 내가 얘기하다 보면은 딱 요 순간이 아니라 요거 요거 뭐 옛날에 있었던 것들까지 막 안에서부터 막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걸 내가 미리 연습하는 거지. 근데 내가 이 방식을 내 신랑이나 타인한테 얘기할 때 요렇게 연습을 안 했다면 똑같이 얘기를 했을 거야. 지금 이 순간 화난 걸 얘기했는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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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 사람은 그 큰 에너지를 딱 받으니까 짜증이 나니까 팍 이렇게 어. 얘기를 내가 풀다 보면 요만큼의 화냈던 거가 갑자기 옛날 거, 지난 거, 지난 거, 지난 거 보에서 갑자기 요만큼 얘기하면 될 건 풍선을 갖다가 폭탄을 저 사람한테 탁 던지니까 상대방은 화가 엄청 나는 거예요. 그러면 저 사람도 폭탄을 더해서 탁 던지니까 우리는 싸움이 이렇게 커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화가 나면 일단 가장 좋은 건 분노를 감각으로 바라보는 게 좋아요. 어. 근데 이게 한 번에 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한다? 박스 부시기, 종이 찢기, 신문지 구기기 이런 걸로 일단 내가 행동으로 먼저 하고 먼저 하고 동영상을 띵 느끼고 띵 누르고 그 다음에 내가 하, 해야 될 얘기들을 거기다가 쏟아붓는다. 그래도 쏘면 그거 점수님한테 다 에너지가 오는데 결국에 나만 손해잖아. 응. 그게 좋아요. 그 에너지가 다 가면 저 사람도 훅 힘이 처지고 나도 힘이 처지고 좋은 것 같지만 저 사람은 이렇게 억눌러서 좋은 것 같지만 결국 가정의 에너지가 좋진 않잖아요. 음. 내가 바라는 건 그거 아니잖아요. 내가 바라는 거는 화목한 가정인 거지 이 싸한 에너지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꼭 해보세요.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이 이건가? 아닐 거예요. 내가 바라는 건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꾸준히 한다. 결국에 내가 지금 계속 괴롭고 계속 지금 슬프다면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결국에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 그럼 어떡해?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결국엔 내가 바라보는 방식과 내가 말하는 방식을 바꿔야 이게 반복되지 않을 텐데 끊임없이 무언가 반복이 되었다면요. 내가 그걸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내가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나한테 팅 튀기는 거야. 너 원하지 않잖아. 근데 왜 똑같이 하는 거야? 네가 원하는 거 그거 아니니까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해보라고. 어, 이번엔 이런 방식으로 해보라고 삶에서 자꾸 주는 거예요. 원하지 않으니까.
내가 이게 너무 편하고 즐거웠으면 아무렇지 않아요. 이게 똑같은 게 왔어도 음, 그래 뭐 어때서 이런데 자꾸 내가 가슴이 답답하고 슬펐다면 내가 바라지 않는 거예요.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와요. 아니, 내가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지. 내가 행동과 생각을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알려주는 거야. 너 이거 원하지 않잖아. 왜? 한번 이번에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봐. 자꾸 오는 거야. 자꾸. 그래서 오늘의 방식으로 한번 바꿔본다.
엄마 잘 잤어?
음, 잘 잤어. 나의 삶을 바꾸고 싶다면 큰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거부터 바꿔보자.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나는
아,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애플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 그래서 생각을 바꿔보자. 그리고 나에 대해서 생-, 어떻게
엄마, 가을 어린이집 가고 싶어, 빨리.
어, 엄마 이제 끝났어?
어, 거의 다 끝났냐?
어.
그거 가을 어린이집 다 가자.
어. 자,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원래 못해. 신랑은 원래 저런 사람이야. 이 사람은 원래 저런 사람이야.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생각도 적어보세요. 원래 이런 거야. 이 생각이 변하지 않으면 절대 안 달라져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대로 생각이 흘러요. 저 사람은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저 사람은 원래 무뚝뚝한 사람이야. 저원래 저 사람은 원래 저렇게 이기주의지. 원래는 없어요. 응. 내가 거기서 다른 걸 바라보는 연습, 내가 다른 면을 바라보는 연습을 계속 해줘야 돼요. 알겠죠? 당연한 건 없다. 당연한 건 없다. 달라지고 싶다면 아주 조금씩 다른 면으로 나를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연습을 하고 생각 실천, 행동 실천, 작은 것들을 넣어놓자. 저 매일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매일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을 정말 빠르게 흡수하시는 분도 있고 한 일 년이나 이 년 뒤에 흡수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괜찮아요. 늦어도 다 괜찮아요. 늦게 느낄수록 빵 느끼고요. 다 괜찮아요. 지금 이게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잘못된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세요. 잘못된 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지금 내가 이렇게 잘 안 되는 것과 지금 내가 짜증이 나는 게 나쁘다, 잘못된 거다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발.
아, 응, 응.
문제될 건 아무것도 없어요. 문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방식대로 하는 것도 괜찮아요. 알아가는 과정이에요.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니까 내가 이렇든 저렇든 저렇든 제가 얘기한 대로 안 되든 그게 못되고 잘못되고 슬픈 것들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일단 베이스로 까세요. 이게 바로 나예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안 되는 내가 잘못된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그냥 나인 거예요. 내 존재 자체의 나인 거고 빛나는 나인 거예요. 나는 빛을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를 뿐이지만 이게 그냥 나인 거예요. 음. 그걸 인정했을 때 표출하는 방식들이 이제 좀 바꿔질 거니까 이걸 제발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잘 안 되고 하셨다고 해서 아, 나는 안 돼. 음, 나는 이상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알겠죠? 음, 괜찮은 거예요. 이게 그냥 나, 이, 이게 나야. 어, 내가 뭐 어때서? 이게 나야. 잘못된 건 아무것도 없다. 이게 바로 나다. 이게 바로 나다부터 시작합시다. 이게 바로 나야가 온몸으로 느껴졌을 때 변하고 싶지 않아도, 변하고 싶지 않아도 달라져요. 알겠죠? 변하고 싶지 않아 달라지니까 이게 바로 나야. 이게 바로 내가 뭐 어때서? 이게 바로 나야. 응. 그렇게 먼저 시작할게요. 그게 첫 번째가 돼야 두 번째도 되고 세 번째도 되고 네 번째도 돼요. 일 번이 안 되니까 이, 삼, 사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베이스가 안, 안 깔아지니까. 기초부터 열심히 해야 화장이 잘 먹죠. 기초부터 열심히 이게 바로 나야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의 마음홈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자, 이 책보다 리듬이란 책을 좀 추천을 하니까 리듬이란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